무료로 사용할 수 있대요. 무료! 정말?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어, 스튜디오하고 녹음실 같은 곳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곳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광화문에 콘텐츠 코리아 랩이라고 있는데 여기는 어, 광화문과 대학로가 있습니다. 관광공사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스튜디오와 아, 녹음실을 이렇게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인터넷으로 이렇게 어, 그 예약을 해야 되고 승인을 받아야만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어 이런 저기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문제는 지금 이월 달까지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대학로에 있던 스튜디오하고 어, 녹음실, 원래는 그 광화문에는 녹음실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대학로에 있는 녹음실이 이쪽으로 그 광화문 쪽으로 오고요. 스튜디오가 이제 합병이 돼서 구 층에서 십일 층으로 이렇게 공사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저는 여기를 조금 많이 이용을 했고요. 어, 일단은 제가 사진을 찍어서 주 목적이 지금 현재는 제가 사진을 많이 찍다 보니까 사진을 찍고 난 다음에 거기서 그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그 외 거를 사용을 많이 합니다. 어, 많이 이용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숭실대에 그 카페, 카페, 그 청년 카페가 있는데요. 여기는 전화로 예약을 해야 됩니다. 전화로 예약을 해야 되고요. 이제 장소는 좁지만은, 아, 아까 그 코, 콘텐츠 코리아 같은 경우는 카메라가 없어요. 삼각대도 없어요. 단 조명하고 이렇게 그 배경지 그 정도 있고요. 이제 물론 테이블 같은 것도 있고 그러면 소프트박스도 있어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숭실대 같은 경우에는 음, 카메라 조명 이런 배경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예를 들어서 장비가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촬영하던 분들은 여기에서 그 카메라나 동족이 뭐 그런 거 다 빌릴 수가 있으니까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시청 미디어 재단이라고 있습니다. 인, 서울하고 인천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이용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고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장비 대여, 시설 대관, 뭐 광, 그 강의 같은 거, 뭐 교육, 뭐 코리아 콘텐츠, 콘텐츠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이용을 못 하는데 이렇게 여기 서울하고 어, 시청자 미디어 재단을 검색하여서 한번 들어가서 자세히 보시면은 좋은 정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제가 조금 시간이 있다고 하면은 이런 데를 많이 이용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수원에 에, 미디어 센터가 있나 봅니다. 하고 부천 시민 미디어 센터가 있나 봅니다. 이렇게 부천에 사시거나 수원 쪽에 사신 분들은 이런 곳을 활용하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이런 이게 두 군데 같은 경우에는 세 군데죠. 서울 미디어 재단하고 수원하고 뭐 이렇게 부천을 이용을 활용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고요. 이거는 어 잠시만요. 이제 장비 되어 있다고 그랬었죠. 아까 그거 서울 미디어 재단. 그리고 여기 깡 백상훈 뭐 이런 스튜디오가 있는데요. 여기는 일단 전화로 문자로 주고 난 다음에 망원동인가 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그 뭐 큰 금액이 확 정해진, 여기는 이제 녹음실보다는 녹음해도 관계는 없겠죠. 스튜디오이고요. 뭐 가서 녹음하셔도 관계는 없을 것 같고, 뭐 이렇게 금액이 따로 정해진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에요. 하고 이제 이게 이제 직접 전화로 상담하시기 바라, 바랍니다. 망원동, 망원동. 어, 그리고 이, 이, 여기가 이제 조금 이제 새로 생기셨는지 오래되셨는지 모르겠지만 광고 차원에서 이렇게 무료로 제공, 거의 무료로 제, 제공한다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를 잘 활용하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집안이 좁다 보니까 또 집이 아무리 커도 집에서 혼자 하기에는 참으로 힘들거든요. 근데 가끔 가다가 이런 데 가서 사진도 촬영하고 하면 구경도 하고 바람도 쐬고 생각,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 스튜디오와 녹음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곳을 이렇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